안녕하세요. 황병준티비 황병준입니다. 저희가 오늘 일요일 광교 호수공원 산책 가려고 나왔어요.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 길 걸어오면 여기가 호수공원을 갈 수 있는 샛길이에요. 계단으로 돼 있죠. 어, 들고양이가 방금 옆으로 지나갔네요. 계단. 오늘 일요일 바람도 살살 불고 날씨도 적당히 따뜻합니다. 제가 지금 어, 산책 겸 광교 호수공원에 가는 이유는 음, 제가 애견샵을 창업하려고 해요. 이 년 전에 제 옛 직원인 옛 전 직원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물어보는 거죠. 사장님, 요즘에 애견샵, 애견미용 이런 거 어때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했죠. 야, 그거 뜬다. 그걸 해라. 딱 그렇게 얘기, 그 후 그 전 직원은 일 년 동안 미용 학원을 다니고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이제 서울에서 어, 일을 했어요. 미용사로. 이렇게 목욕도 시켜주고, 어, 털도 깎아주고 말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한 달 전에 저희는 뭐 두 달에 한 번씩은 이제 만나는 사이니까 그렇게 그냥 친숙하고 뭐 여행도 같이 다니고 했었으니까 한 달 전에 이제 또 술 한잔 먹으려고 불렀어요. 얘기를 한 거죠. 야, 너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 됐냐? 어, 매장 내가지고 애견샵 내서 할 정도로까지 돼 있냐? 아, 이런 돌다리, 징검다리도 있죠. 돌다리. 여기 가끔 보면 오리도 있는데, 그러니까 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거 창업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냐? 그러니까 최하 이천에서 뭐 오천까지 하면 조그맣게 낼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좋아. 그러면 돈을 내가 대줄 테니 너 열심히 일하고 우리 육 대 사로 하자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근데 사장님, 육이 누군데요? <laughs> 그러니까 육은 너 해야지. 네가 일을 열심히 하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어, 투자를 해서 보증금, 보증금 구하고 인테리어 하고, 그리고 나는 또, 어, 마케팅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하는 거지. 어때? 그러니까 아, 자기는 아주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애견샵, 뭐 미용실도 그렇지만 구조가 시다 있죠. 시다들은 월급도 안 주는 데가 있대요. 밥도 안 먹여주고. 그래서 이 친구도, 제 전 직원도 얼마 받냐 하니까 구십만 원 받는데요. 야, 그럼 남는 게 뭐 있어? 여기 용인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차비에 밥은, 밥도 자기 돈으로 먹어야 된대요. 그리고 의료보험, 사대보험 들어주니까 반은 또 자기가 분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왔다 갔다 남는 돈이 없는 거예요. 경험만 늘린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육 대 사를 제안한 이유는 그거였었어요. 그러면 열심히 일한 만치 너가 가져가라는 거죠. 대신 제가 자영업 유통업 교과서 쓴 작가이기도 하고 십칠 년간 자영업과 유통업을 어, 해왔던 사장이기도 하고 오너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다시 이제 사업을 하고 싶은 욕망이 생긴 거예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 동영상 강의를 하면서 온갖 잘난 척을 다 하면서 이거 유통망은 어떻다, 백화점 어떻고 리조트 어떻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하면서도 아, 언제 다시 시작할까 하고 있는데 이게 마침 기회가 이제 온 거죠. 근데 제가 진짜 자신 있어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사는 여기 흥덕마을이 광교 호수공원이 있어요. 예전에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여러 군데에서. 저 언덕으로 올라가면 바로 이제 호수입니다. 이쪽이 잔디밭이고요. 아, 저희가 호수. 호수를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들이 계속 많이 생겼어요. 수수수수. 와, 저기는 야외 음악당이에요. 어, 지금도 공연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여기 나오면 볼거리도 많고 좋습니다. 굉장히. 여기 그늘 밑에 텐트들이 엄청 많죠. 여기 또 분수대가 오픈을 했네요. 우리 애기들도 여기서 많이 놀았었는데, 자, 보세요. 저기 앞에 강, 강아지들이 있죠. 이렇게 산책을 시키고 있죠. 우와, 애기들 참 좋아하죠. 조그만 애들 이렇게. 저기도 강아지를 안고 있고, 저기 앞에도 강아지와 함께 걷고 있죠. 아, 저기도 강아지하고 함께 있네요. 강아지를 데리고 나왔네요. 친구들끼리. 음, 저기도 강아지가 있네요. 저기 개구리들이 있네요. 개구리들. 재밌게 해놨네. 어, 여기는 혼자 노는 개구리. 아, 가물치가 있다.
가물치 옆에 물고기가 떼로 다니는데?
우와. 우와.
저거, 저건 약인데.
저기 보시면 애견샵이 있어요. 그 저기 주황색 어닝 천막 있는데 옆에가 애견샵이에요. 제가 원래 저기를 찍었었는데 얼마 전에 누가 냈더라고요. 그리고 저쪽 편에는 유월달 안에 애견 사진관이 오픈한답니다.
아, 저기 또 강아지 한 마리가 오네요. 아, 그래서 저는 말을 하고 그 일이 시작되면 바로바로 행동에 옮기는 스타일이라서 한 달 동안 저희 동네를 샅샅이 뒤져서 어느 매장이 괜찮을까, 보증금하고 임대료, 과거에 무슨 이, 어, 영업을 했었던 곳인가 그래서 알아보러 다녔어요. 음, 우리 동네에는 일, 이, 삼, 사 단지, 큰 단지가 있는데 그쪽으로 알아보니까 동물병원이 세 군데가 있고 그다음에 애견샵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동물병원도 미용을 하는 데가 하나가 있고 그냥 동물 가축들만 이제 의료 행위하고 그 다음에는 그 영양제 그리고 먹이, 사료 뭐 이런 거를 이제 팔더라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소문을 들어보면 동물병원이 굉장히 잘 된대요. 그리고 어느 투다리 집에 가서 식, 그, 술 한잔 하면서 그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여기 구 년 동안 있었는데 자기도 애, 그 강아지를 키운대요. 근데 그 동, 동물병원 옆에, 어, 애견샵에서 미용을 맡기면 한 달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굉장히 있는 편이죠. 그리고 저희 와이프가 또 아이들 엄마, 제 친, 그 반친구 엄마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하니까 동물병원 되게 잘 된다. 애견샵은 잘 된다. 근데 없는 이유를 찾아내야 되죠. 보니까 여기 세가 세요. 보증금하고 임대료가 굉장히 세요. 그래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애견 수요, 애견에 대한 수요가 용품이라든가 미용이라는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에 큰 상가 건물이 있으면 미용실이 두세 개가 있어요. 근데 혼자, 혼자 운영하는 자기가 이제 사장이며 자기가 이제 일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직원 안 두고 하면 충분히 이익이 난다는 거겠. 그 애견 사업에 창업에 이제 관심을 기울이다 보니까 보이는 게 다 강아지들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생각외로 강아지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한 마리 키우는 집도 있지만 보통 두 마리 이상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아지를 미용이나 목욕시킬 때 다른 동네 가서 한다는 거예요. 여기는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주력이 저희 직원이 남자니까 큰, 큰 개, 강아지 이걸 이제 주력으로 하고, 큰 개를 미용이나 목욕을 시켜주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 이 동네 반경에는. 그래서 그걸 주력으로 하고, 애견 용품은 안 할 생각이에요. 다이소에서도 뭐 오천 원, 만 원, 이천 원짜리 용품들을 많이 팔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용품은 안 하고, 그리고 뭐 사료라든가 먹이 그런 좀 조금 갖다 놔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한 달 동안 부동산이나 여기 상가를 다 뒤져서 어, 또 협상을 부동산하고 잘 해가지고 원래는 사천에 이백만 원짜리 매장을 어, 그 매장이 동물병원 하다가 호프집 한 이 년 육 개월 하다가 그 빈지, 비운 지 좀 몇 개월 됐어요. 그래서 음, 제가 뭐 부동산에 얘기를 했죠. 어, 저게 지금 얼마에 나왔냐? 그러니까 삼천에 백오십에 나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죽었죠. 옆에 건물들이 계속 들어서면서 상가가 비는 상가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천에 백이십으로 하면 당장이라도 계약하겠다. 그렇게 해서 어, 그 정도면 요거도 먹는 수준이라고 얘기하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음, 그 주인분이 원래 부산 분이신데 안성에서 그 전원주택 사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오셔가지고 바로 그날 이천에 백삼십으로 십만 원 더 올려가지고 어, 계약을 했어요. 계약금 이백만 원 넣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거 계약하기 전에 자금을, 자금 운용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 거래은행이 우리은행이라서 우리은행에서 대출 신청을 해서 이천만 원을 어, 월요일 날에 이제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월요일 날에 들어오게끔 그렇게 했어요. 이율은 칠 점 공일 퍼센트니까 신용대출 치고는 뭐 이자료는 괜찮다고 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부동산 계약서하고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하고 구청에다가 뭐 미용, 호텔, 그리고 유치원 뭐 이런 것들을 또 신고를 해야 돼요. 그거를 하고 간 김에 구청하고 시청 그리고 그 무슨 공단 같은 데 가서 창업 지원 작업이라든가 운전 작업이라든가 그런 거를 알아볼 사-, 생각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율이 굉장히 싸고 그리고 잘 풀리면 거기서도 이제 돈이 아주 싼 이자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보증금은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은 저는 한 이천오백에서 뭐 삼천 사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 그 인테리어 회사 부사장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죠. 너는 너무나 고급스럽게 하고 그리고 비싼 것 같다. 내가, 어, 이 점포를 하나를 내는 게 아니라 직영점을 열 개를 낼 계획을 갖고 있으니 처음에 좀 잘 해주자. 그리고 비아이, 씨아이 작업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 하니까 그 친구가 화요일 날에 두 시쯤에 와서 한번 견적을 뽑아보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칠월 일일 날에 잔금을 치르면 그때 이제 인테리어 공사가 들어갈 수 있겠죠. 저는 인테리어 공사는 일주일 안에 끝낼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유월, 칠월, 팔월이, 어, 애견업계의 성수기거든요. 미용도 하고 목욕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성수기를 놓치면 굉장히 아쉽겠죠. 추운 겨울이 닥치니까.
아무튼 작은 계약서부터 뭐 매장 세우는 거, 그 인테리어, 그리고 저는 제가, 음, 육 개월은 적자가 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인건비야 뭐 비율로 나눠 가지는 거니까 크게는 아닌데, 그 임대료하고, 임대료에는 요즘엔 부가세가 붙여서 내야 되니까 임대료하고 관리비, 그리고 뭐 전기세, 물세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기타 잡비가 들어가면 한 달에 이백만 원을 제가 지금 벌어들이는 수입에서 이백만 원을 어디서 더 벌어와야지 육 개월 동안 적자가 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걸 메꿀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전서부터 음, 새벽에 영업을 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저 원래 그렇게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아닌데 그 이백에 적자 나는 폭을, 그렇죠. 어, 그 비용 고정비를 제가 이제 외부에서라도 벌어오면 가게를 운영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퇴직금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삼겹살집이라든가 옷집이라든가 뭐 치킨집을 폐업을, 창업을 하잖아요. 그럼 적자가 나면 어, 이자료가 대출을 받아오게 되거든요. 그럼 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자료가 이제 불어나면서 그때서부터 이제 음, 망하는 길로 들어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그거를 미리 염두를 해서 제가 미리 한 달에 이백만 원씩을 가외로 수입을 벌어온다면 충분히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시장 조사를 이 년 동안 한 거죠. 제가 제 직원한테 미용사업하면 잘 된다 얘기해놓고 나 몰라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잘 운영을 해서 제 계획은, 어, 일 년, 내년 삼월 달에 여기 광교 쪽에다가, 음, 애견샵 하나를 내고, 음, 사 개월, 그 다음서부터는 사 개월마다 하나씩 매장을 내서 이 근처에 광교 호수를 중점으로 해서 열 개 정도 직영 매장을 운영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어, 제가 오픈할 매장에, 어, 매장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위치에 돼 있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도 보여드리고, 어, 십삼 점 오 평이에요. 그리고 견적을 하고 인테리어 하는 그 영상도 같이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고, 애견샵 화이팅입니다.